할 때 자세나 이런 거는
자세는 괜찮았어요.
네.
입니다. 고개는 살짝 들어주시고요. 네. 정면 보시고.
법무부가 이제까지 8촌끼리의 혼인을 금지한 민법상 친족 간 혼인 금지 범위를 4촌으로 줄이는 방안에 대해 연구 용역을 진행하는 등 검토에 나섰습니다. 법무부는 헌법재판소가 8촌 이내 혈족 혼인을 무조건 무효로 규정한 민법 조항에 대해 헌법 불합치 결정하며 올해 말까지 법 개정을 요구한 데 대해 다양한 국가 사례를 검토하며 제한 범위를 4촌으로 축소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전문가에게 연구 용역을 맡겼습니다. 법무부는 다만 제한 범위 4촌 축소 방안으로 개정 방향이 정해진 것은 아니라며 시대 변화와 국민 정서를 반영할 수 있도록 가족법 특별위원회를 통해 신중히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좋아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처음에 인사를 하는 게 나을까요? 안녕하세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학원 다니시는 거예요?
네. 네, 보문에서 1대1로.
아, 지금 보문이구나.
네.
보문 누구죠? 선생님이?
저 그냥 보문 선생님, 어, 서, 그럴 것 같은데.
서수진? 이정훈? 서수진 원장님이요?
그냥 선생님으로 저장해요.
아, 아, <laughs> 선생님으로 저장해서.
네. 보문 안 하는 선생님 이렇게.
음, 아직 배운 지는 얼마나 됐어요?
아, 한 4년 전에 좀 배웠다가, 그 다음에, 네, 다시 최근에 좀 배워서, 이제 그때 원래 개인 레슨을 10번 했었는데, 그때 아예 안 찍어보고 마무리해서, 이번에 개인 레슨 추가로 했는데, 이제 한 몇 번 배워보고, 일단 바로 찍고, 그걸 가지고 레슨을 듣는 게 낫겠다.
네. 다시 최근에. 음, 음. 아, 그렇게 해보시려고.
왜냐면 저번에는 10번만 그냥 하니까 아예 효과를 못 봐서.
좋아요. 네. 네, 항상 저희가 추천을 드리는 건 이제 프롬프트를 자주 보고 연습하시는
네.